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백화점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아, 여기는 경상북도 상주에 왔습니다. 아, 상주에 왜 왔냐면은요, 아, 이렇게 그 용성이요, 어, 용성이요, 이게 에, 이 년생, 에, 이 년생이고, 어, 요게 이 년 차생입니다. 아, 칠백 주를 에, 납품하러 어, 이렇게 상주까지 왔습니다. 아, 이 용성이요, 아, 저희 그 나무백화점 나무농원에서 어, 많이 이렇게 저희가 납품을 하는데요. 아, 지금 어, 이 정도 이, 에, 만 이 년생, 지금 삼 년 차생인데 요거는 저희가 만 오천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렇게 어, 벌써 어, 새싹이 나고 있는데 요게 이 년 차생, 이 년 차생을 아, 저희가 만 원에 에, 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이, 여, 여기 상주에 와보니까 아, 포도, 어, 그 다음에 이렇게 왕다래를 많이 이렇게 에, 하시는데요. 어, 전국에 에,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, 어, 지금 나무백화점 나무농원 어, 판매장을 개장을 했습니다. 아, 놀러 오시고요. 아, 이렇게 또 주문하시면 친절하니 이렇게 에, 저희가 탑차로 안전하게 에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 전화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전화 주시고요. 여기는 경상북도 상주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